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내년 고추 농사 이제 다수확 대박을 위해서 이렇게 밭장만을 하려고 이렇게 오늘 내려왔습니다. 여기 뒤에 보이는 밭이 대략 한 300평 남짓 되는데요. 제가 여기다가 요 퇴비 50포 그리고 요거 좀 찍어봐 주세요. 용성인비 이제 4포 이렇게 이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용성인비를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요 성분이 이게 인산질 비료인데요. 보면 인산 17%, 고토 12, 알칼리분 40, 석회, 그리고 그 외 이래 각종 미량 요소가 이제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그 만효성 비료가 돼서 이제 지금 정도 넣어줘야지, 제가 이제 내년 4월 초에 터널로 이제 요 밭에다가 이제 천주를 이제 고추를 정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료랑 요 용성인비를 이렇게 여기다가 저 밑거름으로 이렇게 미리 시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밭에 퇴비를 50포 정도를 이제 뿌리는데요. 이 밭은 몇 년 동안 잡초가 이빠이 자랐다가 또 봄 돼서 로타리를 쳤다가 또 잡초로 쌓여 있다가 로타리 쳤다가 그런 이제 뭐 반복이 연속된 땅이라 이 토양 자체에 뭐 이 땅심이라리나요? 그거는 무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그 토양 검정을 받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시비를 해야 되는데, 올해는 첫해 농사 조금 지어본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로 퇴비 50포 그리고 요 용성인비 뭐 4포. 이 용성인비를 여러분 보시면 시비량이 300평당 고추가 60에서 70kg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00평이 약간 안 될 거예요. 근데 좀 어차피 내년 4월에 짓는 건데 미리 좀 뿌려 놓는 거라, 그래서 제가 요거는 4포, 이렇게 80kg 이렇게 뿌려 놨고, 이 용성인비를 씀으로 인해서 내년에 이제 제가 그 비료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 관주 비료를 쓸 때 이제 그 선택의 폭을 좀 아마 좀 넓힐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이제 퇴비를 밭에다가 다 놓고 이제 필나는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게 혼자 하기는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우리 또 제 동생한테 좀 SOS 좀 쳐서 내려와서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 이 용성인비를 여러분 토양개량제로 이게 시비를 하시면 그 관주비료를 쓸 때 보통 NPK 그렇게 저희가 보통 같이 들어있는 4종 복합 비료를 그렇게 씁니다. 요 용성인비를 쓰면 이게 고용성 인산, 그러니까 완효성 그 비료이기 때문에 천천히 땅과 이렇게 혼합돼서 천천히 이게 효과를 녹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용성인비를 써주면 이제 내년에 관주비료를 사용함에 있어 선택의 폭을 좀 더 넓힐 수 있고, 올해 제가 좀 이 고추 농사를 이제 첫 해 지으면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정말 고추에 뭐 미쳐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제 나름대로 올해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그 농사를 지어봤고, 이제 뭐 비료라든지 농약, 기타 그 고추를 키움에 있어 나름의 매뉴얼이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4월 제가 첫째 주에 모종 1000주를 맞춰놨어요. 그 육묘장에. 그래서 그 터널 재배를 하면 그렇게 해서 올해 시행착오 겪은 거 보완해 가면서 하면 내년에는 뭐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. 그래서 관주비료를 그렇게 이제 쓰면 될 것 같고요. 아, 요게 이런 무나 이런 고추 부산물은 뭐 제 애마 관리기로 될 것 같은데, 아, 요 고추대가 이게 갈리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갈아 보고요. 일단 요렇게 바짝만 미리 한다는 말씀 드리고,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이렇게 내년 농사 대풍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여러분들도 뭐 말씀을 하시지만, 아, 절대 퇴비는 내년 예를 들어서 5월에 심든 4월에 심든 내년에 넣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올해 이렇게 미리 지금 오늘이 지금 12월 지금 첫째 주 일요일인데 이렇게 미리 작업을 하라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놈은 이제 제 MI입니다. 이제 아세아 갈리기 880인데 얘가 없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. 아주 진짜 너무 고마운 존재고 제 반쪽 같은 존재입니다. 이제 울추 다 밭은 다 갈았고요. 근데 이게 갈리기로는 이 무나 요런 배추나 요런 부삼, 특히 무 같은 게 이게 안 갈리네요. 예, 대충 이제 요런 식으로 대충 갈아 놓고 내년 한 2월 중순이나 좀 넘어서 그 이장님한테 로타리 좀 그 트랙터로 한번 곱게 한번 싹 먼저 밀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간만에 갈리기로 좀 만졌더니 힘드네요. 어쨌거나 요렇게 내년 농사를 위해서 이렇게 미리 지금 12월 달에 퇴비랑 용성인비랑 이렇게 밑거름으로 먼저 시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, 이만 뭐, 자, 끝내겠습니다. 저도 이제 또 차 막히니까 빨리 올라가 봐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